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교회 박병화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자녀의 인생을 결정짓는 것은 첫째로 장소 문제입니다. 사무엘은 젖을 떼자마자 하나님께 바쳐져 네다섯 살이 되고부터는 부모를 떠나 성막에서 성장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대제사장의 아들로서 태어나면서부터 성막에서 자란 아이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들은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다는 말이요, 교회를 다녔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모습은 정반대였습니다. 사무엘이 머물렀던 장소는 향단과 법궤가 있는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자리였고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홉니와 비느하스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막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서운 죄악을 저지르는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뒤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가? 교회 안에 있는가? 아니면 교회 밖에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가? 하나님 말씀 밖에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있는가? 아니면 음란과 탐욕의 소돔 고모라성에 있는가? 이제라도 죽으라고 자녀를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 자녀의 일생을 결정짓는 것은 부모 문제입니다. 한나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여 얻은 아들이 사무엘입니다. 한나는 하나님과 약속한 대로 사무엘을 젖을 떼자마자 하나님께 바친 것입니다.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친 한나, 한나가 하루인들 두 다리 뻗고 잘 수가 있었을까요? 한나가 할 수 있는 것은 눈물로 낳은 자식 눈물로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사무엘에게는 생명을 건 무서운 기도의 어머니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성막에 올라갈 때마다 아들 사무엘이 입을 수 있는 에봇을 손수 만들어 입혔던 것입니다. 에봇은 제사장들이 입는 겉옷입니다. 그러니까 한나는 어린 사무엘에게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소속을 철저히 심어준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는 어떠하였습니까? 본인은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일에 충성하였는지는 모르지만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는 방치한 자요 무관심한 자요 말뿐이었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대제사장으로 충성하니 자녀들은 저절로 신앙의 사람이 되지 않겠느냐? 자녀들 신앙에 대해서 착각한 자요, 자녀들이 성전 안에 있으니 신앙이 있지 않겠느냐? 자녀들 신앙에 대해서 무관심한 자요. 그리고 자녀들도 제사장이니 하나님을 알아서 섬기지 않겠느냐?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 무, 무지한 자요. 때가 되면 잘 믿지 않겠느냐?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는 무책임한 부모였던 것입니다. 분명 겉으로는 중직 가문이요 신앙 집안이요 신앙의 울타리 안에 있었지만 속은 방탕이요 불신자요 무신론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축복과 영광의 인생이 된 것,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주와 불행의 인생이 된 것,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모가 만든 것이었노라고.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죽으라고 자녀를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개인 문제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인은 여호와의 전안에 누웠더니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등불은 향단의 불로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깊은 밤중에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였고 기도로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홉니와 비느하스는 깊은 밤중에 무엇을 하였는가요? 이 장 이십일 절 보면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라고 하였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을 겁탈하고 있었습니다. 여인들이라고 하였으니 다수의 여인들을 겁탈한 것입니다. 이들의 소행이 더더욱 악한 것은 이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부름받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악행 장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는 성막이요, 이들이 겁탈한 여인들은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된 여인들이요, 그리고 이들이 저지른 죄악은 인간으로 가장 더러운 짐승 같은 성적 타락이었던 것입니다. 오죽해 하나님이 죽이기로 작정해버린 것입니다. 살릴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더 살아봤자였던 것입니다. 네 번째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 장 이십일 절 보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신앙생활을 잘했단 말입니다. 이 장 이십육 절 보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의 인격과 사람 됨됨이가 모든 이들의 기감이 되었단 말입니다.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께 예언자로 쓰임받는 것을 봅니다. 사 장 일 절 보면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사무엘은 엘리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예언자요 선지자로 자리매김한 것을 봅니다. 사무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개망난이 홉니와 비느하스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사 장 십일 절 보면 전쟁터에서 동시에 죽임을 당합니다. 사 장 십팔 절 보면 자녀의 신앙 방치한 아버지 엘리는 의자에서 넘어져 목뼈가 부러져 죽었습니다. 사 장 이십 절 보면 비느하스의 아내가 난산으로 죽은 것입니다. 더 나아가 한 무명의 선지자를 통하여 이 집안에 노인이 하나도 없으리라. 집안이 몰락하리란 말입니다. 새로운 제사장을 세우리라. 제사장 직분이 박탈당하리란 말입니다. 영광스러운 제사장 가문이 막을 내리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애청자 여러분, 이 세상은 갈 때까지 갔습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교회밖에 없습니다. 코로나 두려워하지 맙시다. 마스크 정도면 괜찮습니다. 확진자를 만나도 서로 마스크를 쓰면 괜찮습니다. 세상이 큰일이지 교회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밖에서 걸리지 교회에서 걸리지 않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일 년 이상 교회를 나오지 못한 것은 평생 우리 자녀들과 부모가 떠맡아야 할 인생의 짐은 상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미루면 안 됩니다. 신앙이 인생을 이끌어가며 신앙이 인생을 만듭니다. 코로나로 무너진 우리의 신앙, 자녀의 신앙 이제는 회복해야 됩니다. 이제라도 죽으라고 자녀를 위해 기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말해주어야 됩니다. 어쩌든지 교회를 다니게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모로 인하여 자녀가 복을 받도록 부모가 죽으라고 하나님 앞에 복을 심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귀한 자녀를 선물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부모된 청지기로서 하나님 앞에 계산하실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일이 기도와 신앙으로 죽으라고 양육하는 것밖에 없는 것을 압니다. 끝까지 생명 다할 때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서게 하소서. 코로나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종식되게 하시고 다시 이 땅의 예배와 경제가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 박병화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이사오 일공공사 이백사십오 국의 천사 번 부천 상동 이십일 세기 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